요.
오, 왔구만.
와우.
<laughs> 오늘은 지각 안 했네.
벌써. 아, 그럼, 그럼.
저번에는 깨노니스틱 핑계로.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이제 약간 분식 느낌으로다가 이제
아, 좋네요.
음.
만두랑 이제 떡튀오 조합으로 어, 일단 따르고 시작.
오, 와, 벌써, 벌써.
<laughs> 역시 아, 스냅부터가
아, 이러려고 만난 거 아니었어?
우리 앉은 지 일 분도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아, 요즘 회사 생활이 많이 힘들어 혹시?
아, 쉽지 않네.
아, <laughs>
<laughs>
자, 이제 <laughs> 바로 가나요?
바로, 바로, 바로 갈겨? 아,
먼저 드셔야죠.
네네네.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항상 속을 채우고 술을 먹어야 됩니다.
아, 맞아.
네.
그동안 뭐 하고 지냈습니까?
아, 저는 뭐 저희 new 콘텐츠인 청진기 다음 방향성에 대해서 아주 고민하면서 또 이제 음식은 또 뭘로 하면 좋을까?
오, 오,
오, 그것까지?
이거 <laughs> 근데 제가 먹고 싶어서 그냥 시켰는데 <laughs> 다음 주엔 제가 교생을
와. 아.
와,
갑니다. <laughs> 아,
찐 권선생
니값 하러.
그렇죠. 이제 경희중학교.
하러 갑니까? <laughs> 구독해주세요.
<laughs> 드시죠 일단.
예,
아,
아, 네, 드시죠, 드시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신기하게 생겼어.
음, 새우만.
음.
어떻게 저번에 한번 처음으로 찍어봤는데 편집한 영상도 보고 그러니까 좀 어떤 것 같아?
그 화면 속에서 말하는 내 모습이 너무 킹받아.
나도 딱콩한테 때려주고 싶었어.
<laughs> 맞아, 맞아.
왜 뭐라는 거야?
어, 맞아.
<laughs>
왜 저래?
그런 일인데 왜 해? 이러면서.
술 들어가면은 이게 십 가지만 얘기할 거를 이십 가지
맞아.
그러니까 막, 맞아, 맞아.
얘기하게 되고.
아니, 근데 편집을 되게 잘했던데?
맞아.
딱 적절하게 더 비밀 지켜, 지켜가면서.
아,
<laughs>
<laughs> 풀 영상 아직 안 지웠습니다.
아, 자, 잘할게.
쓸리면 이제 <laughs> 악마의 편집 이제 탁탁.
<laughs> 잘할게.
오늘은 또 어떤 주제로 좀 입을 털어볼까?
응.
응.
우리랑 비슷한 또래의 사람들이 공감할 만한 가장 좀 평이하면서도 뜨거운 감자 같은 주제가 진로랑 관련된 문제가 아닐까. 왜 진로랑 관련된
질러.
우와, 이거 가- 하고 산 거야?
문제가 아닐까? <laughs> 그럼 광고 문의는 <laughs> 여기 하단에 진로를 마시면서 진로 얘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우와, 미쳤다. 미쳤다. 어.
학생 때 혹은 뭐 학생이 아니더라도 이 이십 대 초반 중반을 지나면서 내가 진짜 뭘 좋아하지? 내가 뭘 잘하지?
음.
이런 고민들을 계속 하면서 직업을 선택하거나 뭐 어떤 진로로 나아가는지를 결정하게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얘기도 좀 하고 우리가 그런 선택 선택을 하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그럼 또 한잔하고.
아, 적셔.
아, 갑시다.
<laughs> 짠.
짠, 진로
아,
<laughs>
화이팅!
진로 화이팅!
요즘 진로가 제일 고민이야?
응, 나는 아직도 잘 모르겠어. <laughs>
음,
음, 지금은 인턴 하는 게 정확히 약간 어떤 쪽 찍는 거야?
응. 나는 피알이라고 public relation인데 홍보라고도 하는 거야.
음,
궁극적으로는 그 기업을 많이 알리는 거. 그러니까 기업이 어떤 일을
음,
음.
하고 어떤 성과를 냈고 뭐 어떤 행보를 이어오는지를 많은 사람들한테 최대한 알리는 거.
음,
그리고 어쨌든 기자와의 소통도 하면서 이제 언론에도 기업 피알을 하고 그리고 뭐 직접 뭐 고객들한테 피알하기도 하고 기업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거?
음,
근데 저번에 얘기했을 때 약간 지금 하고 있는 직무가 너무 즐거, 재밌다.
응.
약간 그런 얘기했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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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맞아.
어. 원래도 약간 그쪽으로 글을 쓰는 거라고 해야 될까?
어, 어. 아, 맞아.
그런 분야의 창작에 관심이 있어서 지원도 그쪽으로 하고 지금도 즐겁게 하고 있고 그런 건가?
어, 그러니까 원래 내가 처음부터 막 홍보 피알 이쪽을 꿈꾼 건 아니었는데 원래 처음에는 아나운서를 하고 싶었다가
음.
음,
오.
나중에는 이제 피디로 변했다가 내가 어느 순간부터 영상을 만드는 게 조금 갑자기 좀 막막해지고 막 이걸 내가 평생 하면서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 그래서 그럼 내가 영상을 만약에 그만둔다면 나는 뭘 할 수 있지라고 생각했을 때 나는 되게 글 쓰는 걸 좋아했거든.
음.
그 공통 집합으로 볼 때는 뭔가를 내가 만들어내고 뭘 기획을 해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걸 좀 좋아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내 메시지가 담긴 어떤 무언가를 그럼 이걸 좀 살, 살려보면 좋겠다 해서 잠깐 이제 기자를 생각했었어.
음,
근데 오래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조금 안 들었어서 그런 비슷한 결로 뭘 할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을 하던 때에 이제 그 홍보 피알 인턴 공고를 우연히 받고 이걸 나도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지는 몰랐어. 그러니까 지원을 해봤는데 뭐 운이 좋게 붙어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게 난 너무 재밌어. 왜냐면 어쨌든 내가 쓴 글과 내가 뭐랄까 담은 메시지가 사실 기업의 메시지긴 하지. 근데 기업의 메시지를 내가 대신 글로 어, 가공을 하고 이제 다 그래서 다 담아서
가공을 하는 거니까.
음.
전달을 하는데 이제 그게 많은 기사로 나가고 사람들이 실제로 댓글에 이제 막, 어, 이 기업 뭐 이거 하고 있네 이렇게 인식이 바뀌고 이런 걸 내가 눈으로 보는 게 좀 재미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언니가 하는 일 어때? 좀.
음. 이십 대 때 어떤 고민을 하고 살았고 그게 지금의 나를 어떻게 만들었고, 그러니까 진로에 대한 정의가 뭘까라고 나 혼자 한번 고민을 해보면 내 삶을 어떻게 갖고 나갈까인 것 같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내가 중학생 때, 근데 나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꿈, 장래희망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
음.
아기 때는 막 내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했어서 만화가, 애니메이션 막 이런 거 하- 적다가 그 꿈이랑 현실이 부딪히면 난 좀 중간에 타협점을 찾아.
음, 꿈을 선택하는? 아, 타협점을 찾아.
어, 현실만을 쫓지도 않고 꿈을 포기하지도 못해.
음.
초중딩 때는 미술을 하고 싶었어. 그러다가 중학교 때쯤 현실을 자각하고 이건 미적으로 재능이 없는 것 같은데 좋아하니까 부모님께도 저 그러면 방학 딱 한 달 동안만 한번 입시 미술 해보겠습니다.
음.
해보고 제가 아니다 싶으면 때려칠게요, 미술. 하고서 입시 미술을 했어.
음.
아, 바로 깨달았지. 아, 난, <laughs> 난 이쪽으로 재능도 없고 재미도 없구나.
음, 음.
음,
그렇게 한번 딱 경험하니까 포기가 돼서 미술 접고 그럼 뭘 할까 하고 진로 고민을 하던 찰나에 그때 광고 천재 이재석이라는 <laughs> 책이 한창
맞아. 한창 이제
아, 그지, 그지, 그지.
떴었어.
맞아, 맞아.
어.
필수 도서 뭐 이런 거.
맞아, 맞아. 인상 깊은 거야. 이거라면 좀 현실적인 부분도 감안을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미술도 유관된 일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은 미디어 쪽을 준비하게 된 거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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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장래희망을 적어내잖아.
음.
거기다 적어낸 거는 문화 콘텐츠 기획자였어.
오.
<laughs> 나는 문화를 좋아하고 한류를 좋아하고 이런 거에 이바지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다가 목표였어서 그렇게 살아갔는데 근데 이십 대 들어와서도 방송국하고 컨텐츠 기획 계속 하려고 하고 운 좋게 인턴도 돼서 방송국에서 인턴도 프리랜서도 오래 일하고 했는데 시장이 갑자기 바뀌어버린 거지.
음, 음,
음, 음.
이미 나는 취업을 해 준비해야 될 때가 됐고 기업들을 보니까 아 정말 우리나라 컨텐츠 시장 좀 과도기가 돼가지고 뽑지를 않아.
음, 음, 음.
여기서 또 난 또 현실이랑 한 번 더 타협을 하게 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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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지금까지 생각해온 문화 컨텐츠를 기획하는 일을 고수할 거냐, 아니면 현실에 맞춰서 좀 그냥 일반 취준이라고 하는 좀 더 기업에서 많이 뽑는 직무를 선택을 할 거냐.
음, 음,
그래서 여기서 난 또 타협점을 찾은 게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서비스는 비즈니스인데 컨텐츠를 다루는 기획자를 뽑는 거야. 정확히는 서비스를 기획하는 사람을 뽑는 건데 나는 컨텐츠 기획하는 걸로 오인해서 잘못
음,
음,
적어냈는데 아무튼 그렇게 된 거지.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나한테는 하나의 또 타협점이었지 않나 싶어.
음,
초반엔 정말 컨텐츠랑 무관한 일을 했어. 에이아이 추천 모델 기획하는 일을 했었는데 그때 되게 힘들기도 힘들었고 처음 겪는 아이티 기업에 내가 전혀 해보지도 못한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음. 그러니까 에이아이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음,
진짜 생각보다도 어려웠고, 그리고 나는 그렇게 현실에 타협해서 살아가는데 내 친- 주변의 친구들은 꿈을 쫓아서 멋있게 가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
음,
그게 너무 멋있어 보이고 한데 나는 어떻게 보면 loser mind, 나 혼자서 그냥 자격지심도 있었던 거지.
아,
그래서 좀 여러 가지로 힘들어 하다가 지금은 되게 운 좋게 그리고 감사하게도 다시 숏폼 에이아이로 숏폼을 기획하는 쪽으로 업을 바꿔가지고
음, 오,
음.
지금은 진짜 내가 기존에 해왔었던 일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도 좀 유망하다고 생각되는 일을 같이 하고 있어서 지금은 되게 행복하고 잘 맞는다는 생각은 들어.
진로에 대한 고민이 군대에서 진짜 깊어졌었거든. 왜냐면 그때는 시간, 생각할 시간이 너무 많으니까
음,
음,
교사의 꿈은 조금 멀어졌는데, 그럼 나는 뭘 하고 싶은 거지? 그러니까 되게 근본적인 질문으로 돌아가더라고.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왜냐면 내, 나한테 있어서 직업이나 나의 진로 이런 거는 어, 나한테 행복을 줄 수 있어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했어.
음,
음,
어, 내 친구 중에는 나랑 다른 생각을 가진 친구들도 있었어. 예를 들면은 나는 내가 그냥 잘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고
음,
아,
음, 음.
행복은 그 바깥에서 찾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나는 그게 안 될 것 같은 거야.
맞아, 맞아.
내가 살아가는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고 쳐도 내가 일하는 시간이 엄청 많을 텐데 그
어,
맞아.
시간에서 내가 행복을 얻지 못하면 그 바깥의 시간에서 내가 다 행복할 수 있을까? 약간 그, 어, 그런 생각이 드니까 뭘 하고 싶은데 너?
나 완전 동의. <laughs> 나, 나도.
이런 질문으로 들어가는 거야.
음,
거울을 달아보게 되잖아, 누구나. 뭔가 내가 좋아하는 게 두 가지 있는데 이 중에서 내가 뭘 더 좋아해?
맞아. 아, 음,
뭘 더 행복해? 약간 첫 번째는 그거였어. 내가 수학교육과에 왔는데 나는 수학을 좋아해, 교육을 좋아해? 이걸 이렇게 달아봤는데 교육을 훨씬 좋아해.
음, 음,
어,
나는 그럼 교육 쪽에 종사하고 싶구나. 마인드맵처럼 타고 가는 거지. 그럼 교육에서 뭐 하고 싶은데?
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질문을 던지게 되더라고.
음,
내가 문제의식을 느끼는 분야에 조금이라도 해결책을 줄 수 있는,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걸 하고 싶어.
음,
그럼 너가 문제의식은 뭔데? 나는 진로에 대한 그런 사람들의 고민, 그런 걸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너무 부족하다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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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들이 진로를 좀 어렸을 때부터 고민해보고 그거에 맞게 공부를 하고 어떤 그 직업군이 있는지를 많이 모른다고 생각을 했어.
음, 맞아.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안타까운 거야. 학생들이 너무 맹목적으로 그 대학에 가기 위한 공부만을 하고,
맞아.
맞아, 진짜.
그렇기 때문에 대학에 가서 삼 학년, 사 학년 이제 애들 막 취업하고 이럴 때 시즌에 갑자기 현타가 와가지고, 아, 나 왜
음,
음, 음,
왔지? 나 이과에서 뭐 왜 있는 거지? 약간 그, 그런 이유가 다 나는 그런 각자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해볼 시간이 부족하고
맞아, 맞아.
음,
정보도 부족하다. 그럼 너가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뭐 할 수 있는데? 유튜브가 떠오른 거지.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느냐 없느냐는 차후 문제고, 시도해볼 수 있는 가장 가까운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유튜브다
음,
음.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야. 그렇게 해서 나는 지금 여기까지 온 거거든. 그래서 나는 스스로한테 되게 원론적인 질문을 많이 던져보는 거가 어, 중요한 것 같아.
음. 진짜 맞는 것 같아. 난 그, 진짜 선조처럼 자기 자신한테 질문하는 습관이 너무 중요한 것 같고, 그중에서 특히 왜를 계속 물어봐야 되는 것 같아.
아, 진짜.
사실 우리 십 대 때는 뭐 직업으로 꿈을 정하잖아.
맞아.
근데 그게 너무 안, 난 너무 안 좋다고 생각하는 게 A라는 직업이 하고 싶었어?
진짜.
근데 A라는 직업만 바라보고 나중에 이제 왔는데 내가 현실을, 현실에 이제 마주하고 A라는 직업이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그동안 꿔왔던 꿈이라는 게 와장창 무너지는 기분이 들 것 같거든. 그러니까 직업을 정할 때 뭐 예를 들어서 아나운서가 하고 싶어. 그러면 왜? 를 물어보는 거, 물어봐야 되는 것 같아.
음, 진짜.
그래서 왜? 했을 때 나는 뭐 말하는 게 좋으니까 아니면 뭐 내, 나는 뭐 유명해지고 싶어 아니면 난 카메라 앞에 서는 게 재밌어 이런 걸 계속해서 떠올려서 적어두고 기억을 해놓으면 내가 뭐 아나운서라는 직업을 포기해 해, 하더라도 그럼 내가 그때 왜라고 질문했던 거에 대한 대답을 찾을 수 있는 다른 직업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지.
음, 음.
맞아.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막 무너지는 무너질 정도의 느낌은 사실 안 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왜라는 질문을 계속 던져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나도 그 이 말을 너무 하고 싶었어. 진로 꿈을, 장래희망을 명, 그, 최태성 교수, 아, 교수님이 아니지. 그, 한국사
큰별쌤 한국사.
어, 큰말씀 맞아, 맞아.
최태성, 어, 최태성 선생님이, 아, 큰별쌤이
맞아.
최태성의 별별 한국사,
하신 말,
어, <laughs> 나 들었다고.
뭐 큰별 한국사. 음, 그지. 한국사 능력시험 중급 막 이런 거.
거기서, 어, 맞아, 맞아.
<laughs>
그분이 하신 말 중에 유명한 말이, 꿈을 절대 명사로 젖히지 마라.
맞아.
그 말이 나는 옛날엔 맞지라고 생각을 했으면서도 딱히 떠오르지 않았었어. 그리고 아까 수연이가 말한 거에 폐해가 딱 나야. <laughs> 약간 아까 말했듯이 어렸을 때 나는 꿈을 되게 현실적으로 그냥 씨제이 이엔엠에 들어가는 거로 정해버리니까 사실 지금은 내가 그 기업에 들어간 건 아니지만 되게 좋은 기업에 딱 입사를 하고 나니까 어, 너무 허무해지는 거야, 인생이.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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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떻게 보면 기획자라는 꿈을 이뤘고 그리고 더 좋은 기업에 들어간 거니까 나는 지금 꿈을 잃은 상태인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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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솔직히 말하면 난 지금 꿈을 잃은 상태라는 게 너무 맞아. 꿈이 뭐예요? 라고 하면 답을 못 하겠어.
응,
근데 주변에서 결혼 얘기 나오고 아이 얘기 나와. 그럼 나, 나도 지금 계속 그 생각이 들어.
응, 응, 응.
아, 그럼 결혼 언제 해야겠다. 이게 내 다음 목표처럼 잡히기 시작해.
음,
맞아, 맞아.
이게 내 꿈이어도 되나? 라는 생각이 나 스스로 계속 드는 거야.
응,
근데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거든. 그러니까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게 꿈일 수 있어. 그 사람들이 나, 뭐 문제라는 게 아니라 그거 말고 다른 나 스스로의 좀 커리어적 성취를 이루는 게 좀 더 꿈이고 싶은 거지.
맞아.
그래서 이 동사형 꿈을 꾸려면 뭘 해야 되나 라고 엄청 고민을 하다가 여행도 막 다녀보고 했을 때 마땅히 떠오르는 게 없어서 나는 그냥 행복하고 멋지게 살기라고만 정해놨어.
음. 어,
음.
꿈은 동사형으로 꾸고 명사는 그 꿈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라고 하잖아.
음.
그 얘기랑 비슷하게 <laughs> 제이와이피가 <laughs> 뭔지 알아?
아, 자기야 왜 이렇게 칭얼거려?
제이와이피가 아,
<laughs>
그 뭐, 뭐였지?
그거 알아.
<laughs> 집사부일체라는 프로그램 나와서 꿈에 대한 강연을 할 때 그런 얘기를 한 게 있어. I want to be에 대한 공백을 채우는 게 아니라 I I want to live for, I want to be live for 뭐 해가지고 나는 어떤 걸 위해 살고 싶다를 먼저 가치를 정하고 I want to be는 그걸 위한 수단이 되어야 된다 라고 얘기를
아, 음,
음,
하더라고. 근데 그게 진짜 너무 맞는 말이라고 생각이 들면서 그런 쪽으로 결론이 난 건데, 내가 컨텐츠 기획자가 되고 싶었던 거는 나는 감정적 소구를 하고 싶은 사람이고 싶은 거야.
음,
그것보다 더 전에는 나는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고 싶었어.
음,
선한 영향력을, 기왕이면. 근데 그걸 어떻게 끼칠까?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좀 더 좋아하고 되게 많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문화 컨텐츠 쪽으로 하고 싶었던 거고, 그럼 왜 굳이 그게 문화 컨텐츠여야 돼?
음,
라고 하면 걔네는 감정적 소구가 가능하니까. 그러니까 그, 가령 그런 거야.
음.
난 서비스 기획을 하고 있잖아. 어? 이 서비스 진짜 편하다. 눈물, 감동 이러지 않잖아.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고서 어,
아, 너무 편해.
<laughs> 별점 다섯 개
개편해 이러지 않잖아.
어떡해.
드리고 갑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편리하면 서비스는 응 좋네.
<laughs>
근데 잘 만든 컨텐츠 하나는 보고 눈물
맞아.
아,
흘리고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그런 면에서 난 그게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지.
음,
그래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서 다시 도전을 해볼까? 이런 고민도 하다가 내린 결론은, 결론은 뭐냐면 내가 굳이 이 감정적 소구를 업으로서 해야 되냐를 고민해봤을 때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다 쪽이더라고.
음,
내가 좋아하는 일을 가도 좋아하는 일을 하지 못하게 될 가능성도 너무 크고
음, 음,
음.
그걸 한다고 행복하지 않을 가능성도 크고 막 그런 얘기들 하잖아. 춤 좋아하거나 디저트 좋아하는 사람이 댄스하거나 파티시에가 된다고 그, 조, 그게 좋은 게 아니라 그거에 물려가지고 업이 되는 순간 질려버린다고
아, 맞아.
음, 음, 음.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그러면 업은 업으로 두고 내가 좋아하는 거는 나의 다른 시간을 활용해서 해나가야겠다라는 쪽으로 결론이 내려졌지.
음. 어떻게 밝아졌지? 잠깐만. <laughs> 해가 뜨나?
그러니까, 어.
해 뜨나 봐. 아 우리 밤샜다.
아, 해가 뜨나 봐.
술 마시느라.
아, 맞아, 맞아.
상황극에 다들 일가견이 좀 있네.
<laughs> 오늘따라 왜 술이.
음. 진로 얘기해서 그래, 진로 얘기해서.
아, 잘 맞네.
그니까.
음.
확실히 진로 얘기할 때는 진로가.
<laughs> 진짜 광고 같아.
아, 역시 저번에 깨노리스틱부터 해가지고, 예.
진로가. 그러니까 피피엘 전문가.
유망주야, 광고 유망주. <laughs> 역시.
아래 디엠으로.
음.